이번 동영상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은 계속해서 4형식 문장을 다루겠는데요. 주안점을 두고 있는 것은 이제 같은 말을 3형식 문장으로도 쓸 수 있고 4형식 문장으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하면 이 4형식 문장과 3형식 문장을 서로 바꾸어가면서 쓸 수 있을까 하는 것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4형식 문장과 3형식 문장을 서로 바꿨을 때 꼭 들어가는 것이 전치사가 들어가는데요. 동사에 따라서 사용하는 전치사가 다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보겠고요. 12개 문장을 제시하겠습니다. 이 문장, 12개 문장은 저번 이전 동영상에서 다루었던 문장을 그대로 갖고 와서 저번 동영상에서는 이제 4형식 문장으로 표현했던 것을 이번 동영상에서는 3형식 문장으로 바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4형식 문장의 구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런 구조고요. 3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의 형태인데 이것을 4형식 문장과 같은 뜻을 만들려고 그러면 정보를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그것을 어떻게 추가를 하냐면 전치사하고 전치사의 목적어를 추가를 해서 같은 뜻을 가진 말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것들은 이제 이렇게 말을 하면 좀 이해가 어려울 수 있는데 예문을 보면서 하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4형식 문장을 이제 3형식 문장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4형식 문장의 예문으로 I gave him the book. 나는 그에게 그 책을 주었다라는 말이 있으면 이것을 이제 3형식 문장으로 바꿔보겠는데요. 3형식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전치사하고 그 다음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와야 되는 그런 구조로 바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는 I gave the book. 나는 그 책을 주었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에게 주었다 해야 되니까 그에게라는 말을 써야 됩니다. 그것이 to him 입니다. 그래서 4형식 문장 I gave him the book 하고 3형식 문장 I gave the book to him 하고 뜻은 같은 뜻이 되는 거죠. 물론 뉘앙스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문장 구조의 핵심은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니까 4형식 문장에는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있는 것이고 목적어가 물론 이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있지만 3형식 문장은 그에게라는 말이 이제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도 아니고 따로 떨어져 나와 있는, 그래서 약간 뜻이 약할 수 있지만 그래도 뉘앙스는 약간 다를 수 있지만 뜻은 나는 그에게 그 책을 주었다라는 같은 뜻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전에 4형식 문장을 3형식 문장으로 변환한 예를 보면 I gave him the book을 I gave the book to him 이렇게 바꿨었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바꿀 때 중요한 것은 전치사가 좀 중요합니다. 역할이.
그래서 I gave him the book 할 때 그 him, 그에게는 이제 I gave the book to him 할 때 to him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 것이고요. The book은 같은 뭐 어떤 변환 없이 그냥 위치만 바뀌는 그렇게 4형식 문장을 3형식 문장으로 이렇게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제 전치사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간접 목적어, 4형식 문장의 간접 목적어 누구누구에게를 3형식 문장에서는 전치사에다가 전치사의 목적어인 형태로 바꾸더라 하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면 됩니다. 이제 전치사를 왜 자꾸 제가 강조를 하냐면 3형식 문장하고 4형식 문장 이렇게 변환을 할 때 전치사가 동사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누구누구에게 할 때 그 전치사 to를 쓰는 동사들은 주다, give, 손으로 넘겨주다, hand, 빌려주다, lend, 제공하다, 제안하다, offer, 빚지고 있다, owe, 넘겨주다, pass, 돈을 지불하다, pay, 약속하다, promise, 추천하다, recommend, 팔다, sell, 보내다, send, 보여주다, show, 가르치다, teach, 말해주다, 말하다, tell, 쓰다, 써주다, write 이런 동사들은 전치사 to를 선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전치사 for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치사 for를 쓰는 경우는 무언가 주어가 좀 수고를 하고 노력을 하고 조금 애를 써줄 때 그때는 전치사 for를 씁니다. 그래서 build 만들어주고, buy 사주고, bring 가져오고, cook 요리해주고, cut 잘라주고, do 뭘 해주고, find 찾아주고, fix 고정시키고, get 얻어주고 가져다주고, make 만들고 만들어주고, prepare 준비하다 준비해주고, reserve 예약하다 예약해주고, sing 노래하다 노래해주다. 뭐 이렇게 약간 주어가 뭔가 애를 쓰고 노력해주고 힘을 써주고 좀 신경 써줬을 때 만들어주고 사주고 가져오고 이런 것들은 그냥 단순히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죠? 그럴 때는 전치사 for를 쓴다. 그래서 이런 동사들은 전치사 for를 선호를 하더라 하고 기억을 하셔야 되겠고요. 또 특이하게도 ask, inquire 둘 다 물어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문의하다, 물어보다 이럴 때는 이 두 가지 동사는 전치사 of를 씁니다. 그래서 전치사 to나 for나 of 이 세 가지를 주로 쓰는데요. 4형식 문장을 3형식 문장으로 바꿀 때 동사에 따라서 쓰는 전치사가 다르다 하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첫 번째 문장은 You gave him a painful lesson in return 하는 문장이고요. 앞선 동영상에서 배웠던 문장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다른 삼형식으로 바꿔보면 You gave a painful lesson. 너는 고통스러운 교훈을 주었다. 이런 목적어를 직접 목적어 하나만 딱 쓰고요. 그 다음에 to him, 그에게, 그 다음에 in return은 뭐 부사니까 똑같고요. 그래서 him, 그에게를 to him 이렇게 바꿉니다. 말은 똑같은 말이고요. 이것을 이제 어떻게 변환하는지 좀 이해가 되시겠나요? 여기서 give의 과거는 이제 gave, 이거는 아실 테고요. Painful 하는 것은 pain, 고통이란 명사에다가 full 하는 어미를 붙여서 painful 해서 고통스러운 이란 형용사가 되고요. Full 대신에 less라는 어미를 붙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painless 하면 고통이 없는, less는 뭐뭐 없는 하는 그런 의미가 되거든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painless 하면 고통이 없는 이런 뜻이 되는 형용사입니다. 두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y showed her some old photos. 그들은 그녀에게, her에게 some old photos를 보여주었다 하는 문장인데요. Her를 여기서 그녀에게를 이제 to her 이렇게 바꾸는 거죠. 그래서 They showed some old photos to her 하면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Photo의 복수는 photos, 끝이 o로 끝나는 단어지만 photo는 원래 그 photography란 명사에서 이제 끝부분을 줄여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photo 이렇게 쓰기 때문에 복수로 만들 때 그냥 s가 붙고요. 우리 전에 potato 감자 또는 tomato 토마토 이렇게 끝이 o로 끝나는 명사들은 복수로 만들 때 es를 붙인다고 배웠었죠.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세 번째 문장은 She told me many stories about the city. 그녀는 나에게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주었다. 그 도시에 대해서 하는 문장이었죠. 그래서 나에게 라는 말은 to me 하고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She told many stories. 그녀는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주었다. To me, 나에게, about the city, 그 도시에 대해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네, told는 tell의 과거인 거 아시죠? 네 번째 문장은 He sent me his resume last month. 그는 나에게 그의 이력서를 지난달에 보내주었다 하는 문장이었고요. 여기서 이제 나에게 me를 to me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He sent his resume to me last month. 네. 변환하는 게 좀 익숙해지지 않았나요? 이제 sent는 send의 과거형이고요.
네, 다섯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He offered her a comfortable chair. 그는 제공했다. 그녀에게 안락한 의자를. 여기서 이제 그녀에게 이거를 이제 to her 하고 바꾸는 거죠. 그래서 he offered a comfortable chair to her. 그는 comfortable chair를 offer했다. 그녀에게 하는 문장이 됩니다. 여기서 comfortable은 안락한인데 comfy 이렇게 줄여서도 쓴다 그랬죠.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다 보니까 이 단어가 이제 익숙해졌고요. 그다음 비슷한 말로 cozy 하는 말도 있습니다. 안락한. 그래서 뭐 comfortable, comfy, cozy 하면 다 안락한 이란 뜻입니다. 여섯 번째 문장은 I brought them some food for lunch 하는 문장이었고요. 뜻은 나는 가져왔다 그들에게 약간의 음식을 for lunch, 점심으로 하라고 하는 뜻이었죠. 여기서 그들에게 them이 for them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전치사가 to가 아니고 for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어떤 동사들은 누구누구에게 할 때 그 에게보다는 누구누구를 위해서라는 뜻이 좀 숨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나는 그들에게 음식을 좀 가져다 주었다. 그들을 위해서 음식을 좀 가져다 주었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럴 때 이제 어떤 동사들은 전치사 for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to보다는. 그런 동사 중에 하나가 이제 bring입니다. 가져다 주다. 누구를 위해서 가져다 주는 뜻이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걸 바꾸면 I brought some food for them for lunch. 이렇게 to가 아니고요. To them이 아니고 for them이라는 거. Bring은 전치사 for를 좋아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Brought는 bring의 과거형인 거 기억나시죠? 7번 문장은 He found me the book in the basement 라는 문장이었고요. 그는 찾아주었다 나에게 그 책을 지하실에서 하는 문장이었죠. 그는 나에게 지하실에서 그 책을 찾아주었다. 여기서 이제 나에게 찾아준 것은 나를 위해서 찾아줬다라는 걸로 생각될 수 있죠. 그래서 바꿔보면 나에게 me를 이제 for me 이렇게 바꿉니다. 그래서 he found the book for me in the basement. 여기서 이제 found는 find 찾다의 과거형 거 아시죠? 그래서 find라는 동사도 역시 누구누구에게 할 때 누구누구를 위해서란 뜻인 for를 쓰더라 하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런 어떤 동사는 어떤 전치사를 좋아하다 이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되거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집에 여러 가지 그 방들이 있는데 우선 보면 garage 차고가 있고요. 자동차들 집어넣는 차고. 그 다음에 이제 basement 지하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family room 또는 living room 해서 뭐 거실, 가족들 이제 있는 공간, 뭐 테레비도 있고 뭐 이제 전축도 있고 그런 가족들이 있는 공간 또는 뭐 손님 맞이 방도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dining room 해서 이제 그 큰 식탁이 있고 거기서 이제 식사하는 그런 방, 이걸 주로 쓰기도 하고 어떨 때는 뭐 주로 식당을 안 쓰고 kitchen, 이 부엌에 조그만 식탁 놔두고 거기서 가족들이 식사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dining room 하면 이제 손님들 왔을 때 좀 제대로 차려 먹는 그런 방도 되겠고요. Bedroom 하면 이제 침대가 있는 침실입니다. 그래서 보통 전형적인 2층 집 같으면 뭐 garage 있고 basement 있고 1층에는 침실이 없어요. 1층은 전부 family room 또는 living room 또는 dining room, kitchen 이렇게 있고요. bath 있고 그 다음에 침실 bedroom들은 전부 2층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bath가 있습니다. Bathroom 하는 건데 room은 빼고 보통 bath라고 그러거든요. 화장실이요. 그래서 욕조까지 있는 거는 뭐 full bath라고 그러고요. 완전한 bath라고 그러고 욕조는 없고 그냥 이제 그 세면대하고 toilet만 있는 거는 뭐 half bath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다음에 attic, 이거는 이제 다락방이죠. 천장 다락방. 8번 문장은 They bought me a fancy toy in the shop. 그들은 나에게 그 가게에서 아주 멋진 선물을, 장난감을 사주었다. 이제 사주다도 누구누구를 위해서 사주는 거니까 나에게 사주는 거는 이제 for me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they bought a fancy toy for me in the shop. 그래서 buy 사다의 과거형은 bought고요. 사주다, 사다 할 때, 누구누구에게 사주다 할 때 누구누구를 위해서 사주는 거니까 전치사 for를 쓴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9번 문장이요. He made her a paper box in the end. 그는 그녀에게 마지막에 종이 상자를 만들어 주었다. 그녀에게 만들어준 거니까 그녀를 위해서 또 만들어준 거죠. 그래서 he made a paper box for her 이렇게 그녀에게 할 때 for를 쓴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He made a paper box for her in the end. Made는 make의 과거형인 거 아시겠고요. 10번 문장입니다. Can I get you a drink? 음료수 한잔 하실래요? 하는 걸 Can I get a drink for you? 여기서 당신에게 드릴까요? 하는 것도 이제 당신을 위해서 한 잔 갖다 드릴까요? 하는 거죠. Get, 그죠? 가져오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전치사 for를 쓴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물어보면, 그러니까 음료수 한 잔 하실래요? 물어보면 예, 한 잔 주세요. 예, 부탁드릴게요 하면 yes, please 이렇게 대답을 하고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하면 no, thank you.
그래서 뭐 해드릴까요 할 때, 예, 좀 해주세요 하면 꼭 음료수가 아니고요. 뭐든지 이거 해드릴까요 할 때, 아, 그렇게 해주세요 하면 yes please. 아, 필요 없습니다. 그렇게 안 해도 돼요 할 때는 no thank you. 이렇게 응답을 합니다. 네, 음료수 한잔 하실래요 할 때 어떻게 응답을 하는지 한번 조금 더 드려볼까요? Can I get you drink? 하고 물어보면 이제 yes please. 아, 예, 부탁드릴게요 하고 그 다음에 Can I have cold water? 아, 또는 Could I have cold water? 이렇게 could를 쓰면 말이 더 공손해진다고 더 부드러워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Can I have cold water? 하면 찬물 있을까요? 찬물 좀 마실 수 있을까요? 하는 말이 되겠고요. I would like to have a coffee, please 하면 I would의 이제 단축형은 I'd 하는 건데요. 괄호 속에 있는 I'd 하는 건데 D는 거의 안 들립니다. 그래서 이제 I would like to have a coffee 끝에 please를 붙이면 더 좋고요. 아, 그러면 저 커피 한 잔 할 수 있을까요? 커피 한 잔 하고 싶은데요. I would like to는 뭐뭐 하고 싶습니다 하는, 뭐뭐 하고 싶다 하는 표현이거든요. I would like to have 가지고 싶다, 가지고 싶은데요. A coffee, 커피 한 잔. A cup of coffee 하는 것이 더 정확한 표현이겠지만 그냥 a coffee에도 그냥 커피 한 잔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I would like to have a coffee 하면 이제 커피 한 잔 하고 싶습니다. 또는 줄여서 괄호 속에 있는 것처럼 I'd like to have coffee, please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커피 한 잔 부탁드릴게요 라는 말이 되겠고요. 또는 Let me have a cup of tea. 커피 한 잔 하게끔 해주세요. Let me 하면 제가 하게끔 해주세요. 이런 겁니다. Let me have, 제가 가질 수 있게끔 해주세요. A cup of tea, tea 한 잔. 차 한 잔, 홍차를 말하는 거죠. tea는 cup of tea를 한 잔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Let me have a cup of tea 하는 말이 되겠고요. 또는 Do you have a Diet Coke by any chance? 혹시 by any chance 하면 혹시나 혹시라도 하는 뜻이 됩니다. chance가 기회, 뭐 우리가 아는 chance 하는 거 있죠? 그 chance입니다. By any chance 하면 혹시 이런 말이 되겠고요. 그래서 Do you have a Diet Coke? 다이어트 코크를 혹시라도 당신 가지고 있습니까? 다이어트 코크 마시고 싶다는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Do you have a Diet Coke by any chance? By any chance 하면 혹시 다이어트 코크 마실 수 있을까요? 뭐 이제 이런 말이 되겠죠. 이제 그러면 이제 대답은 Of course. 아, 그렇죠. Certainly. 그럼요. Sure. You got it. 뭐 다 쓸 수 있습니다. 음료수 한 잔 드릴까요? 했을 때 저 차 한 잔 주세요 하면 그럼요. Of course. Certainly. Sure. You got it. 다 쓸 수 있는 표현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뭘 갖고 와서 이제 전달할 때 here you are, here you go. 이렇게 쓴다 그랬죠? 기억나시죠? Here you are, here you go. 이제 차 한 잔 가지고 와서 자, 여기 있습니다. 드세요 할 때 here you are, here you go 이렇게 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필요 없습니다 할 때 no thank you 또는 no thanks 이렇게 줄여 쓸 수 있고요. Thank you를 줄여서 thanks 이렇게 씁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한 거죠. 그리고 I'm just fine. 아, 난 그냥 괜찮아요. 또는 I'm okay. 나 괜찮아. 또는 I'm good. 아, 나 괜찮아. 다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들입니다. 11번 문장입니다. He asked us a difficult question 인데요. 그는 우리에게 어려운 질문 하나를 물어보았다 라는 말이죠. Ask하고 inquire, 물어보다, 문의하다 라는 동사는 특이하게도 4형식 문장을 3형식으로 바꿀 때 이때 전치사 of를 쓴다 라는 것이 좀 특이합니다. 다른 동사들은 거의 대부분 전치사 to나 그렇지 않으면 내가 뭐 좀 노력을 하고 내가 좀 신경 써주고 내가 조금 힘을 써주고 할 때는 전치사 for를 쓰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물어보다, ask, inquire 이 두 개의 동사는 전치사를 of를 쓴다. 이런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네, 마지막 문장 I gave you my word. 나 당신에게 약속했어 하는 말이죠. 여기서 당신에게를 이제 to you 씁니다. 그죠? I gave my word to you. 나는 당신에게 약속했어. 기억나시죠? You have my word 하고 같은 뜻이라 그랬습니다. 그죠? 이미 약속했기 때문에 당신은 내 약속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비슷하게 표현할 수 있는 말로 이제 give me your word. 약속해 주세요. Give me your word. 나에게 주세요. 당신의 말을 약속해 주세요. Give me your word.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같은 뜻이 이제 promise me. 나에게 약속해 달라. Promise me. Give me your word. 이렇게 씁니다. 이번 동영상에서 나온 문장들을 번호순으로 두 번 듣고요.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1. You gave a painful lesson to him in return. 2. They showed some old photos to her. 3. She told many stories to me about the city. 4. He sent his resume to me last month. 5. He offered a comfortable chair to her. 6. I brought some food for them for lunch. 7. He found a book for me in the basement. 8. They bought a fancy toy for me in the shop. 9. He made a paper box for her in the end. 10. Can I get a drink for you?
11. He asked a difficult question of us. 12. I gave my word to you.
지금부터는 이번 동영상에서 나온 문장들을 우리말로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로 하는 시간인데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문장을 이제 두 가지씩 했었죠. 뭐 4형식, 3형식. 뭐 3형식이냐 4형식이냐 이걸 따지지는 마시고요. 이거를 이제 자유롭게 이렇게도 쓰고 저렇게도 쓰고 이제 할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 문장은 당신은 그에게 뼈아픈 교훈을 갚았다 하니까 당신은 주었다 뼈아픈 교훈을 그에게 응답으로 그런 문장이었죠. 그래서 당신은 주었다 뼈아픈 교훈을 you gave a painful lesson 그에게 to him 응답으로 in return 하는 문장이고요. 이것은 다르게 말하면 you gave him a painful lesson in return 이렇게 됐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장을 자유롭게 쓸 수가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 문장은 그들은 그녀에게 옛날 사진 몇 장을 보여주었다 하는 건데요. 그들은 보여주었다 옛날 사진 몇 장을 그녀에게. 그래서 they showed some old photos to her 하는 건데요. 이 문장은 또 다르게 바꿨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They showed her some old photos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랬죠? 세 번째 문장은 그녀는 나에게 그 도시에 대한 많은 이야기를 했다. 그녀는 말했다 많은 이야기를 나에게 그 도시에 대해서. She told many stories to me about the city. 또는 다르게 말하면 She told me many stories about the city. 이렇게도 쓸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네 번째 문장은 그는 나에게 그의 이력서를 지난달에 보냈다. 그는 보냈다 그의 이력서를 나에게 지난달에. 그래서 He sent his resume to me last month 하는 문장인데요. 또 다르게 쓰면 He sent me his resume last month 이렇게도 쓸 수 있죠. 네, 다섯 번째 문장은 그는 안락한 의자를 그녀에게 제공했다. 그는 제공했다 안락한 의자를 그녀에게. 그래서 he offered a comfortable chair to her. 또는 다르게 말하면 he offered her a comfortable chair 이렇게도 쓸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여섯 번째 문장은 나는 음식 약간을 점심으로 그들에게 가져다 주었다. 나는 가져다 주었다 음식 약간을 그들에게 점심으로. 그래서 가져다 주었다니까 이제 bring의 과거형인 brought를 써야 되죠. 여기서 bring 또는 brought는 전치사를 for를 쓴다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거 제가 주의를 드렸죠. 네, I brought some food for them for lunch. 나는 가져왔다 약간의 음식을 그들에게, 그들을 위해서 점심으로. 또는 이제 다르게 바꿨으면요. I brought them some food for lunch. 이렇게도 쓸 수 있다 그랬습니다.
일곱 번째 문장은 그는 지하실에서 그 책을 나에게 찾아주었다. 그는 찾아주었다 그 책을 나에게 지하실에서. 기억나시나요? He found the book for me in the basement. 여기서 여기 found도 마찬가지로 전치사를 for를 쓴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다르게 바꿨으면 이제 he found me the book in the basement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들은 가게에서 멋진 장난감을 나에게 사주었다. 그들은 사주었다. 멋진 장난감을 나에게 가게에서. They bought a fancy toy for me in the shop 하면 되겠습니다. 또는 they bought me a fancy toy in the shop 해도 되겠죠. 9번 문장은 그는 그녀에게 최후의 종이 상자를 만들어 주었다. 그는 만들었다. 종이 상자를 그녀에게 최후에. 그죠? He made a paper box for her in the end. 또는 he made her a paper box in the end. 여기서 이제 7, 8, 9번 문장은 found, bought, made 했는데 다 전치사를 for를 쓰더라는 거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10번 문장은 마실 것 한 잔 드릴까요? 음료수 한 잔 하실래요? 그래서 Can I get a drink for you? 또는 Can I get you a drink? 이렇게 쓴다 그랬습니다. 기억나시죠? 11번 문장은 그는 우리에게 어려운 질문을 했다. 그는 질문을 했다. 어려운 질문 우리에게. 여기서 질문하다는 전치사를 to나 for가 아니고 of를 쓴다는 거 기억나시죠? He asked us a difficult question of us. 전치사 of입니다. Ask하고 inquire, 물어보다, 문의하다, 질문하다 할 때 전치사는 of를 쓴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 문장, 나는 당신에게 약속했다. 이거는 I gave my word to you 또는 I gave you my word 또는 you have my word 뭐 이렇게 쓴다 그랬죠? 네. 다음 동영상을 소개하겠습니다. 다음 동영상은 5형식 문장의 이해인데요. 영어 문장이라는 것이 크게 다섯 가지 형식으로 이루어졌다 그랬는데 드디어 마지막 이제 5형식 문장에 대해서 학습을 하겠습니다.